네, 안녕하세요. 수의 연산 파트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연산이라고 하면 그냥 계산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처음으로 하게 될 계산은 분수입니다. 어, 이제 나눌 분자를 써서 간단한 정수로서 나누어지는 형태를 표현한 수인데요. 어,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어지는 수다. 그래서 이제 얘는 사실은 의미하는 게 이 나누기 오를 의미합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분수로서 나누어진 수다라고 해서 오분의 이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자, 여기 이제 나타내어지는 오분의 이라는 숫자 중에 아래쪽에 있는 오가 나누는 수를 의미해서 분모라고 하고요. 자, 위에 있는 수를 나누어지는 수라고 해서 분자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분자가 나누어지는 수다. 분모가 나누는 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 나누기 오를 의미한다. 계산 과정에 들어가기 전에 약분과 통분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약분은 어, 분자와 분모의 공통인수를 나누어서 소거, 없앤다는 뜻이죠. 나누어 소거하는 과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통인수, 인수가 뭔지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어, 약수라는 개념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비슷한 용어로 인수라는 용어가 있어요. 약수가 뭐냐면, 자, 나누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나누어지는 수가 있고, 나누기 나누는 수, 어떤 수를 나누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몫이 발생할 거고 나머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 근데 나머지가 만약에 없는 조건으로 나누어졌다. 그러면 그때 나누는 수를 약수라고 표현합니다. 몫이 있고 나머지가 없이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그때 그 나누는 수를 약수라고 한다. 인수는 관점이 곱하기를 기준으로 합니다. 어떤 수가 어떤 수와 어떤 수의 곱으로 표현됐다 그러면 각각 곱해지는 수들을 그놈들의 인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공통인수라고 표현을 하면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공통인수다 그러면, 자, 여기 지금 예시를 들어보면 십이 나누기 팔이다 그러면 십이가 뭐와 뭐와 뭐의 수로 곱해져 있냐 그러면 여기 이제 사 곱하기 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팔은요 사 곱하기 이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공통적으로 동일한 인수가 존재하는 것이죠. 사. 자, 근데 이제 이거를 쪼갤 때 어, 사를 더 작은 인수의 곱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작은 인수로서 어, 이제 표현을 해서 그 가장 작은 인수들끼리의 곱으로 표현한 형태입니다. 자, 어찌됐든 이렇게 이제 가장 작은 인수로 분해를 한 다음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위와 아래에 동일한 공통 인수를 나눠줄 수 있겠죠. 자, 위에 거 나누기 밑에 거 개념이니까 이것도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뭐만 남아요? 삼분의 이라는 숫자만 남습니다. 결국 십이분의 팔 이꼬르 삼분의 이다 라는 약분의 과정을 거칠 수 있습니다. 약분은 왜 합니까? 복잡한 어떤 형태를 가장 간단한 인수 간의 분자 분모 정수비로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산이 간단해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약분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통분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통분. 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연산하고자 하는 분수의 분모를 일치. 예. 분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분모를 일치시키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러면 분모를 어떻게 일치시키느냐, 어, 어떤 숫자로 일치, 어, 일치를 시키는 게 맞느냐 하면은 어, 이제 최소 공배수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음, 통분하게 되는 수는 최소 공배수로 하는 게 이제 가장 좋은데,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수의 서로 공통으로 존재하는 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수. 말이 좀 어렵죠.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예시를 들어보면 어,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이제 어, 분수에 더하기 또는 빼기를 할 때는 무조건 이제 통분을 해야 되는데, 요 두 개를 통분한다 그러면 뭘로 통분할 거냐 그러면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한다. 자, 해서 요런 과정을 거칩니다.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이라는 식인데, 자, 요 이제 등식이 이렇게 이제 만족을 한다는 이야기인데, 요 이분의 일이라는 분모에 분자와 분모에 똑같은 숫자를 곱해도 요 이분의 일이라는 숫자는 변하지 않습니다. 약분에 이제 거꾸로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위아래에 삼을 곱해요. 자, 이쪽에는 위아래에 이를 곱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얘는 육분의 삼이 되는 것이고 얘는 육분의 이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음, 이 분모가 일치를 했죠. 그럼 분모가 일치를 하고 난 다음에 분수에 더하기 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육분의 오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분이라는 것은 일단 연산을 하고자 하는 분수끼리의 분모의 크기를 일치시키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그 통분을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좀 예시를 들었는데요. 덧셈과 뺄셈은 반드시 통분 후에 연산을 해야 됩니다. 자, 이유를 좀 설명을 하자면, 이게 이제 분수라는 게 어떤 이제 나누어진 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뭐 예시를 들자면 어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이제 이게 사과 조각으로 이제 비유를 하자면 사과 반 조각이에요. 자, 근데 어 이게 뭐 사분의 일이다. 그러면 이거는 사과가 반의 반 조각이죠. 자, 뭐 피자로 이야기해도 마찬가지겠죠. 피자 조각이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보통 육분의 일로 나누나요? 자, 뭐 육분의 일인지 팔분의 일인지 어 그렇게 이제 나눌 수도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피자 모양이 어떻게 될까요? 뭐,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육분의 일 조각이다. 그러면 어 이렇게 이제 두 번만 가르면 사분의 일 조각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자, 그러면 피자가 있다. 근데 이제 요렇게 나눠 놓은 게 있고 요렇게 나눠 놓은 게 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 하나 더하기 요거 하나는 요거 두 개나 요거 두 개가 아닌 거죠. 크기가 일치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누어 주는 수인 분모의 크기를 일치시켜야 조각의 크기를 일치시키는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크기끼리 더하거나 뺄 수가 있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어, 분수의 덧셈과 뺄셈 예시를 몇 개 들어놨는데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칠인데 요거는 자, 분모가 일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통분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대로 이렇게 같은 분모를 가지고 위에 분자끼리만 연산을 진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분의 뭐 십 이렇게 되겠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자, 어떻게 된다? 앞에서 배웠던 약분이라는 개념을 적용을 합니다. 사는 이 곱하기 이이고 십은 이 곱하기 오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약분, 공통인수를 약분해주고 이분의 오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자, 요거는 이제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통분을 해야 되겠죠. 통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최소 공배수. 자, 어려우면 반대편에 있는 어, 수를 더하거나 빼려고 하는, 연산하려고 하는 분모를 위아래에 곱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사분의 일은 삼을 위아래로 곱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등식이 성립을 하는 거죠. 거기에서 십이분의 사 플러스 십이분의 삼.
십이분의 사 플러스 삼은 십이분의 칠이라는 연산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건 이제 많이 하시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어, 삼분의 일과 사분의 일이 결국 십이분의, 자, 요거는 이제 반대격 곱해지는 거예요. 사. 그리고 요거는 십이분의 삼이 된다라는 어, 규칙성이 예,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요거는 연습하시다 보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뺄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뺄셈도 마찬가지입니다. 통분을 하죠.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 자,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삼분의 삼. 자, 요거는 일이죠. 일을 곱한 셈입니다. 플러스 삼분의 일에다가 위에 아래에 이를 곱하는 셈이 되겠죠. 이것도 이제 일 곱하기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육분의 삼 마이너스 육분의 이가 됩니다. 그러면 육으로 분모를 어, 통합해주고 삼 마이너스 이를 하면 육분의 일이라는 셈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른 빼기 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오분의 이 빼기 삼분의 사인데요. 요거는 이제 십오로 통분을 하게 되겠습니다. 십오로 통분하게 되면, 자, 요 밑에 아래에다가 삼을 곱한 셈이죠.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은 육이 되고 빼기, 자, 십오고 십오가 나오려면 여기에 오를, 여기도 또 오를 곱해 준 셈이 되겠죠. 사, 오, 이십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십오로 통분을 하게 되고 육 마이너스 이십이 되니까 십오분의 마이너스 십사. 보통 이제 이렇게 적죠. 부호를 앞으로 빼고 십오분의 십사. 자, 분수의 어, 곱셈이 아니죠. 네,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훨씬 더 복잡한 셈도 있는데요. 뭐 여기 원리에서 벗어나지 않으니까 우선 간단하게 어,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수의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분수의 우선 곱셈입니다. 자, 분수의 곱셈은 간단해요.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곱한다. 자, 이렇게 이제 그게 원칙이고요. 자, 지금 분모끼리 분자끼리 셈을 해줍니다. 자, 곱하기를 해주고요. 십오분의 팔 되겠습니다. 자, 뭐 지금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약분이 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요대로 답을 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주겠습니다. 셈을 해보면 이십분의 삼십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삼 곱하기 십, 이 곱하기 십입니다. 약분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분의 삼입니다. 자, 근데 요거를 일일이 다 곱한 다음에 예, 약분을 해도 되는데 약분을 할 수 있으면 먼저 해버리면 편합니다. 그래서 분자와 분모의 공통인수가 어차피 분자끼리 분모끼리 곱해질 거기 때문에 공통인수가 있는지 체크를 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 위와 아래로 구분해서 미리 체크하는 거예요. 오, 십오. 이게 십오가 오 곱하기 삼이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오를 여기 있는 오와 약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자, 오 곱하기 십오다. 아, 자, 자, 분모에 오가 있고 분자에 십오가 있다. 그러면 자, 요거를 오로 약분하면 일, 얘는 삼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요것도 공통인수가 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로 약분하면 요거는 일이 되고 요거는 이가 되겠죠. 뭐 그러면은 이분의 삼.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죠. 약분을 미리 할 수 있으면 해버리고 계산하는 게 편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까 전에 했던 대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육 곱하기 팔분의 이 곱하기 삼이다. 그러면 육, 팔이 사십팔분의 이, 삼은 육. 약분을 또 해야죠. 자, 어, 사십팔은, 어, 육, 팔이 사십팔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얘는 약분을 하면 팔분의 일이다. 이렇게 찾을 수도 있는데 얘를 약분을 미리 해주면 편합니다. 자, 육은 이 곱하기 삼이죠. 그러면 위에 삼, 밑에 삼 있으니까 날아가고, 어, 밑에 이 위에 있으니까 날아가고, 그러면 팔분의 일 곱하기 훨씬 더 쉬워지죠. 자, 약분을 미리 할 수 있는 걸 하고, 어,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뭐를 무조건 약분을 다 먼저 찾아서 해야 된다, 그건 아닙니다. 나중에 약분을 해줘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산할 때는 뭐 계산기를 나중에 이제 활용하게 될 텐데, 계산기를 활용하면 어차피 그 결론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어, 약분을 꼭 다 찾아서 미리 해야 된다, 뭐 이런 걸 좀 강박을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분수의 곱셈은 요 정도로 보고요. 분수의 나눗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수의 나눗셈입니다. 분수의 나눗셈은 이 나누기 연산을 곱하기 연산으로 바꾼 후에, 아이고, 아, 빠꾸가 아니죠. 빠꾸가 아니고 바꾼 후에 분수의 곱셈과 동일한 방, 음, 방식으로 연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사다. 그럼 요거는 이제 자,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면 뒤에 나눠지는 수가 역수로 변합니다. 자, 이게 규칙이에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자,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된다? 뒤에 나누어지는 수가 역수로서 곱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되고 분수에 곱셈을 했던 것과 같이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하고요. 이렇게 해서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일이니까 뭐 굳이 적지 않죠. 자, 오, 이, 십분의 삼이 됩니다. 다음 문제. 자, 이분의 오 나누기 사분의 십오인데 이걸 곱하기로 고치겠다라는 거죠. 분자에 있는 게 분모로 가고 분모에 있는 숫자가 분자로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분수의 곱셈으로 바꿔줬습니다. 자, 그 다음 약분할 수 있는 건 약분을 하죠. 위에 거 아래 거 공통인수를 찾아서 약분을 해줍니다. 얘는 이가 되겠네요. 얘는 이제 뭐 일이니까. 그래서 삼분의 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육분의 이 나누기 팔분의 삼이니까 곱하기 삼분의 팔로 고쳐 쓸 수 있습니다. 자, 약분할 수 있는 걸 찾아볼까요? 자, 얘가 자, 일이 되고 삼이 되겠죠. 삼이 육이니까 그 다음에는 약분할 수 있는 게 따로 보이지 않네요. 그래서 구분의 팔이 된다. 이렇게 분수의 나눗셈을 어, 연산하는 방법을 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나누기 연산을 곱하기 연산으로 바꾼 후에 어떻게 한다? 분수의 곱셈과 동일한 방, 방향으로 분수의 곱셈과 동일한 방식으로 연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수의 곱셈 연산 어떻게 했었죠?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라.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한다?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라. 약분을 미처 못한 게 있으면 추후에 약분을 해주셔도 늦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분수의 연산이 가능하겠습니다. 번분수 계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번분수가 뭐냐 그러면 아, 분수 안에 또 분수가 있는 이런 구조의 분수를 번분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아래 보이는 뭐 이런 것들이 번분수의 일종이 되겠죠. 이 번분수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그러면 이 계산법이 자, 안에 있는 숫자끼리 곱합니다. 그래서 분모로 보내요. 그러면 삼 곱하기 팔이 되겠죠. 그리고 밖에 있는 숫자끼리 곱해요. 자, 그래서 얘는 분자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계산을 하게 되면 자, 요게 음, 이십사분의 십이가 되네요. 요거는 이제 뭐 이십사가 십이 곱하기 이죠. 그러면 약분을 할 수가 있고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얘를 어, 식을 다시 써보면 분자에 있는 거에서 번분수라는 것은 어, 분자를 분모로 어, 나누는 게 일단 어, 분수의 규칙이죠. 그래서 삼분의 이 나누기 육분의 팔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아까 전에 앞에서 우리가 나누기 계산을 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친 다음, 근데 곱하기로 고칠 때 규칙은 뭐다? 나누는 수를, 나누는 수를 역수로 바꾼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꾸는 거죠. 자, 이렇게 바꾸면 아까 이야기한 것과 같이, 자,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아래쪽으로 보내고 밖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어, 위쪽으로 분자 측으로 써준다. 이제 이런 규칙이 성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뭐 몇 가지만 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자, 번분수 구조에 있을 때부터 뭐가 가능하냐면 약분이 가능합니다. 자, 요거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분모, 분모끼리 있죠. 위에 있는 어, 분수에서의 분모, 아래에 있는 분수에 있는 분모끼리 여기서도 약분할 게 있으면 약분할 수 있어요. 자, 요게 이로써 일로써 약분이 되겠죠. 요것도 약분이 가능하죠. 공통인수가 이니까 사, 일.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안에 거 곱하면 사, 밖에 것끼리 곱하면 이. 자, 이분의 일이 됩니다. 어? 자, 그러면 또 규칙성이 또 생기죠. 요렇게끼리 약분할 수 있으면 약분하고, 요렇게끼리도 약분할 수 있으면 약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번분수를 계산할 때 숫자가 커지면 번거로우니까, 자, 분자 분자끼리 분모 분모끼리 해서 약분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약분하고, 요 분자 안에 있는 분수, 분모 안에 있는 분수끼리도 약분을 할 수 있으면 해버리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어, 뭐 일단은 처음에 이야기했던 대로 안에 것끼리 곱하고 밖에 것끼리 곱하고 해서 안에 것끼리 곱한 거는 분모로, 밖에 것끼리 곱한 거는 분자로 이동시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뭐 약분을 좀 하고 갈까요? 자, 요거는 요거끼리 칠이 공통인수가 되겠고, 자, 요거는 이가 공통인수가 되니까 이분의 삼 이렇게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근데 이제 뭐 약분을 좀 미리 뭐 해서 하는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요놈 분자끼리 보시게 되면 칠이 공통인수예요. 그래서 이, 일 가능하고요. 자, 요놈과 요놈끼리 또는 요놈과 요놈끼리 약분이 가능하죠. 자, 요놈, 어, 자, 요놈이 공통인수가 이죠. 그러면 일.
삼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안에 것끼리 밖에 것끼리 곱해가지고 안에 거를 밑에 써주고 밖에 거를 어, 위에 써줍니다. 그래서 이분의 삼 동일한 결론이 얻어졌죠. 이게 번분수가 이게 이제 뭐 결국은 분모 어, 분수 속의 분수인데 분수가 결국은 나누기를 뜻하기 때문에 나누기를 뭐 이중으로 했는 거예요. 나누기를 나누기 하면은 이거는 곱하기 연산으로 변하거든요. 예, 그런 원리가 숨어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자, 안에 것끼리 곱해서 자, 분자 쪽으로, 밖에 것끼리 곱해서 어, 분모 쪽으로 써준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비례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 비례식을 왜 여기서 배웁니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비례식이라는 게 사실은 알고 보면 분수의 표현과 같아요. 분수가 어, 이게 일종의 정수비로 나타낸 숫자이기 때문에 이 비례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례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례식이에요. 어, 비례식은 보통 뭐 요게 이제 기본 형태죠. 어, 뭐 어떤 A 대 B는 C 대 D다. 그러면 이걸 이제 나중에 풀어낼 때 어떻게 풀어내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뭐 곱하기, 더하기, 나누기, 빼기, 어, 이제 사칙연산으로 된 연산이 아니기 때문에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 이것도 아까 전에 번분수의 계산처럼 안에 것끼리 곱하고 밖에 것끼리 곱합니다. 그래서 안에 것끼리 곱한 거는 밖에 것끼리 곱한 것과 같아. 요게 결론이에요. 자, 요게 결론이고, 요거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 이게 사실은 지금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A 대 B는 C 대 D다라는 표현을 분수로 표현하게 되면 B분의 A는 D분의 C다 이렇게 써도 돼요. 이게 이제 어, 결국 어, 요놈과 요놈 간의 비가 요놈과 요놈 간의 비와 같다라는 뜻인데, 이게 이제 분수로 표현될 수 있고 비례식으로도 표현될 수 있는 구조인 겁니다. 자, 그래서 요놈을 다시 한번 풀어내 보면 어떻게 되죠? 자, 어, 여기에 있는 어, 뭐 나중에 또 좀 배우겠지만 요걸 이제 식을 좀 정리하게 되면, 자, D가 넘어가죠. 넘어가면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가요. B가 이제 나누기인데 넘어가면은 곱하기로 가죠. 그래서 에이디는 비씨 이렇게 동일한 결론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방정식 풀이할 때 이런 거 이항 정리하는 거를 할게요. 할 거니까 지금은 아, 이게 무슨 소리야 하실 수 있는데, 어, 이제 곱하기가 넘어가면 나누기가 되고, 나누기가 넘어가면 곱하기가 되고, 뭐 더하기는 넘어가면 빼기가 되고, 빼기가 넘어가면 더하기가 되고, 이런 게 있어요. 그건 이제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비례식은 결국 어떤 분수 표현으로 따졌었을 때 크기 비를 표현한 것과 동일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뭐 아직 안 배운 개념이긴 한데, 이런 이제 비례식이, 이런 비례식이 등식으로 성립을 할 때 x값이 얼마냐 찾으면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안에 것끼리 곱합니다. 십 엑스죠. 자, 그리고 밖에 것끼리 곱해요. 어, 삼 곱하기 칠이니까 이십일이죠. 그래서 요놈과 요놈이 같다라고 놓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자, 그러면 x는 얼마가 돼야 되죠? 이 점 일이 돼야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뭐 이제 비례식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번 시간은 분수와 관련된 연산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